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은 재원 형제의 간증을 들었는데요. 참 귀한 간증 감사드립니다. 간증을 한다는 것은 사실 이제 증인으로서 서 있는다라는 어떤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 가운데 역사하셨던, 또 그 시간 가운데 역사하셨던 은혜에 대한 증인이 되어서 그 은혜를 흘려 보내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혹시 삶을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증인이 되어본 적 있으십니까? 네, 억울한 사건에 관련해서 혹은 아니면 어떤 놀라운 사건에 대해서 증인으로서 서 계신 적이 있으십니까? 증인이 된다는 것은 참 귀한 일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이제 블랙박스가 그 역할을 좀 대신하기는 하지만 누군가의 어떤 놀라운 일에 동참을 하고 또 억울한 일에 그 증인이 되어준다는 것은 참 큰 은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으로 이 예배 때 말씀 함께 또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또 재림을 약속하시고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고 다시 이 땅에 오시기 직전까지의 그 시간 동안 성도된 우리들에게 요구하신 또 역할들이 있습니다. 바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증인이 되는 것일까요? 누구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증인이십니까? 증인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하면은 다양한 정의를 할 수 있겠지만 아주 아주 쉽게 이야기해서 내가 누군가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누군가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군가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것이 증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없으십니까? 사도행전 당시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형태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예수님께서 낮은 자들을 섬기기 위해 오셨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나 때문이다. 죽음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증언들을 할 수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증인이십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십니까? 할 말이 있으시다면 어떤 할 말이 있으십니까? 방금 이제 언급드린 여러 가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원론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할 말을 이제 증인이 되는 삶을 살 수도 있지만, 그런 되게 성경에서 꼭 이야기하거나 혹은 재원 형제가 얘기했던 그런 어떤 틀 안에서의 증인이 아니라 다양한 측면에서 우리 모두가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사님, 저는 사실 이제 잘은 모르겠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은 믿어져요가 될 수도 있겠고요. 목사님, 저는 잘은 모르겠는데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께 털어놓으면은 힘을 얻어요가 될 수도 있겠고요. 목사님, 저는 잘은 모르겠는데 예수님을 따라하면서 낮은 곳으로 가고 또 낮은 곳으로 가다 보면은 이상하게 평안이 임하고 행복해져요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답은 정해져 있지 않고요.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우리는 다시금 모이는 교회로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뿐만 아니라 흩어지는 교회인데요. 그렇다면 흩어져서 할 일은요, 다시금 증인으로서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움직이는 교회로 하반기로 이제 딱 메시지를 주시고 움직이는 교회로 흩어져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흩어져서 할 것은 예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누구의 예수님 혹은 성경에서만 이야기하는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시금 나의 예수님, 내가 경험하고 내가 할 말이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내 입 밖으로 말하는 것이 증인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질문을 한 가지 하면요, 삶 속에서 내가 주변 친구들에게 혹은 가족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이제 추천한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다 뭐 한 가지씩 있으실 텐데 생각이 나셔요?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TMI지만 뭐 갤럭시보다 아이폰을 쓰자 막 이렇게 <laughs> 추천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쿠퍼스 자주 추천하죠. 야구르트 <laughs> 쿠퍼스가 진짜 좋다. 그래서 그걸 먹으면은 간이 좋아지고 피로가 풀린다 이러면서 이제 막 누군 사주기도 하고 이랬는데, 네, PPL이 아닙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소개하고 자랑하는 것이 누군가 사실 있을 텐데 그것을 예수님과 함께 한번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어떤 것은 사실 누군가에게 굉장히 쉽고 빠르고 분명하고 정확하게 소개하고 그것의 증인이 되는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그 정도로 증인의 역할을 하는가, 그것을 한번 비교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정하는 것이죠. 최소한 내가 저 같은 경우는 쿠퍼스보다 <laughs> 예수님을 더 강하게 전하겠다, 혹은 아이폰보다 예수님을 더 강하게 그 복음을 추천하겠다, 이런 이제 결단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금 움직이는 교회로서 내가 가는 곳마다 무엇을 들고 갑니까? 복음을 들고 가요. 예수님의 소식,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을 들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좀 이제 이 시대에 안 맞는다고 할 수 있지만 예수쟁이라는 소리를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쟤는 예수쟁이야. 이런 예수님 얘기를 자주 해. 예수님을 되게 사랑해. 예수님을 존경해. 라는 소리를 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서 증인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증인이 되는 것에 조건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세요? 네, 증인이 되는 것의 조건은 조건이 없다는 조건입니다. 네, 성경적 증인의 조건은 외적인 조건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났고 다시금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으면 됩니다. 네, 그것이 조건이고 다른 조건은 필요가 없습니다. 네, 로마서 1장 16절 함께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게 편지를 쓸 때 예수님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유대인이나 이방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확장하면 혹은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차별이 없다면은 증인이 되는 삶도 마찬가지겠죠. 네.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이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되는데, 그렇다면 그 복음을 차별 없이 경험하고 영접한 청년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증인이 되는 것에도 당연히 차별이 없습니다. 내가 어떤 전공을 했었든, 혹은 내가 교회를 얼마나 다녔든, 혹은 내가 기도를 얼마나 하든, 아니면 성경을 얼마나 통독했든 이것이 조건이 아니에요. 조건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가? 유대인만 예수님을 전할 수 있거나 헬라 이방인은 예수님을 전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헬라인에게나 유대인에게나 차별이 없었던 그 복음을 전하는 것도, 증인이 되는 것도 차별이 없습니다. 다시금 사랑하는 청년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 있으세요? 네, 한마디라도 할 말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증인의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내 학점, 내 전공, 토익 점수, 내 외모, 내 성격, MBTI 다 상관이 없습니다. 조금 영향이 있겠지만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지만 네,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조건이 없는 것이 조건이다라는 이 증인된 삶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반면에 나는 하나님 예수님을 만났는가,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가, 이것을 돌아보는 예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훈련한 친구들은 이제 겨자씨 간증 이야기 자주 하죠. 네, 간증을 하는데 다시금 우리가 앞에서 요즘 제가 이제 여러분들 참여를 많이 하고 여러분들의 예배가 되기 위해서 참여를 이제 문턱 많이 낮추는데 할 때 간증은 굉장히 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삶 속에서도 그것을 제한하는 좀 어떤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증인이 되는 것은 굉장히 제자 훈련을 수료하거나 사역반을 수료하거나 혹은 엄청난 체험을 하거나 그래야 하는 것으로 우리가 오해라고 하곤 하는데, 겨자씨 간증을 이야기하는 것은 겨자씨만한 할 말이 있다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다면은 그것을 내뱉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생명이 있는 그 씨앗이 심겨질 때 우리의 작은 간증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내가 가진 그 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네, 이처럼 증인은 할 말이 있으면 되고요. 조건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증인의 자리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증인으로서 우리가 이제 나아가는데 증인의 활동 반경은 어떠할까요? 1장 8절 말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활동 지역에 대한 이제 기록은 이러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간다 이거예요. 네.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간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는 어떠하죠? 이제 거리를 생각했을 때 이제 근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전도를 하고 또 말씀을 전하는데 예루살렘과 온 유대는 근처라고 할 수 있죠. 특별히 이제 사마리아 땅을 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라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나요? 사마리아 땅을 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이다? 예수님께서 이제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시고 또 사마리아 땅 가운데 복음을 전하시는데 사마리아 땅을 향해 간다는 것은 차별과 슬픔이 있는 곳으로 나아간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 들고 움직이는 교회로서 살아가는데 먼저는 사마리아 땅을 생각할 때는 차별과 억압과 또 아픔이 있는 곳으로 내가 나아간다. 이것을 적용했었죠. 근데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나아가는 것. 즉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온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증인된 삶의 활동 반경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네, 땅끝은 어디요? 다시금 온 열방까지. 내가 속한 공간을 뚫고, 내가 속한 신내 지역을 뚫고 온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증인된 자들의 활동 반경입니다.
네, 사도 바울은 이 사명을 삶으로 살아냈습니다. 당시에는 이제 뭐 비행기가 뭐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겠죠. 뭐 걸어가거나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활용을 해봤자 뭐 이렇게 엄청난 것이 없었을 텐데, 증인이 되기 위해서 움직이는 교회로서 공간을 뚫고 사도 바울은 온 열방을 품고 움직였어요. 그런데 로마 제국이 이제 그 BC 이제 뭐 4년경 이제 뭐 길을 이제 닦으면서 로마 제국을 확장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로마 제국을 이제 길을 닦는 것들은 로마 제국이 자신들의 욕심과 야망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막 강행하는데, 그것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선교가 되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뭐 가는 곳마다 길이 뚫려 있으니까 뭐 아시아든 어디든 막 선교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맡은 자로서 증인된 삶을 살기로 결정하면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앞서가시고 동행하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네. 우리가 공간에 갇히지 않기로 결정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신다고요. 네, 이것을 붙드는 것이 청년 성도들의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모집하는 단기 선교도 마찬가지죠. 그 공간에 갇힌 증인이 되지 않기로 여러분들이 이제 결정하시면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결정하시면은 하나님께서 이미 역사하셔서 로마 제국을 통하여서 길을 열어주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상황과 어떤 환경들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하는 것이죠. 눈치 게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을 한번 진단해 볼까요? 공간을 뚫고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특별히 어떤 공간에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진단을 해봅시다. 네. 공간에 갇혀서 증인의 삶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공간을 뚫고 증인의 삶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이제 저희가 뭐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또 이제 몸된 교회를 또 세우는 것에 이렇게 증인된 삶을 잘 감당하는 청년들이 있을 수 있고요. 가정에서까지는 증인의 삶을 잘 감당하는 청년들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한 이제 친구들에게도 먼저 다가가서 이제 예수님을 증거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그 정도의 공간을 뚫고 살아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뭐 우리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내가 속한 모든 공간을 뚫고 학교에서도 막 치열하게 전도하고 뭐 노방 전도도 가고 또 이렇게 벽 있는 사람들에게도 다가가는 그런 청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땅 끝까지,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전진하라. 이것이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청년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공간에 대한 지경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남아공과 캄보디아로 공간을 뚫고 나아갑니다. 네, 물론 모든 청년들이 함께할 수는 없죠. 보내는 이제 선교사들도 있을 것이고 또 함께하는 청년들이 있을 텐데 온 열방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이제 청년들 이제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땅을 품을 뿐만 아니라 이 신내 지역을 위해서 우리가 씨름할 뿐만 아니라 남아공과 캄보디아를 품고 글로벌하게 움직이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고 또 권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뭐 이런 좀 이제 이렇게 뭐라 그러죠? 그 강박증 있는 청년들이 있어요. 마귀가 어떻게 속삭이냐면은, 야, 뭐 남아공을 가냐, 캄보디아를 가냐? 너 지금 옆에 사람도 전도 못하면서, 혹은 너 지금 부모님이랑도 사이가 안 좋으면서 무슨 열방을 품냐라고 이제 속삭이거든요. 그런 공격 받아보신 분 계시죠? <laughs> 근데 이거는 뭐 이유를 막론하고 그냥 사단의 공격입니다. <laughs> 사단의 공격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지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당연히 우리가 가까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또 삶으로 integrity, 투명한 삶을 살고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 때문에 온 열방을 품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마귀의 역사겠죠. 네, 그것에 대한 어떤 진단이 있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증인된 삶의 어떤 출발이 무엇인가 좀 살펴볼 텐데, 증인된 삶의 출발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권능으로 하는 것이다. 1장 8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1장 8절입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보시면 무엇이라고 기록하죠? 너희들이 뭐 열심히 준비하면 권능을 받고 이 일을 감당한다라고 써 있습니까? 아니죠. 출발이 무엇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온 열방을 품고 증인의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각 사람들에게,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임하여 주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네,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함께 하시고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고 권능 가운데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되는 삶의 출발은, 또 증인되는 삶의 완성은 무엇으로 되는 것입니까? 성령님. 네. 성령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들 안에 성령님이 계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정말 인격적으로 그분을 영접하였으면 하나님의 성령은 영원히 여러분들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성령, 인격적인 성령님과 동행하는가, 또 인격적인 성령님의 권능 가운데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좀 볼 때 열심은 있는데 내 삶 가운데 혹여나 좀 열매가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내가 맡은 여러 가지 일들을 내 힘으로 감당하려고 했었는가, 아니면 오늘 말씀처럼 증인됨의 출발은 성령님의 역사하심인데 하나님의 성령의 힘을 입어서 전진하고 있는가, 이것을 분명히 돌아보아야 합니다. 네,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격적이셔서 우리가 말씀 앞에 시간을 드리고 또 골방의 기도 가운데 시간을 드리고 주님과의 교제를 누릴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사단을 결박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시거든요. 네, 그런데 그것이 없을 때 권능이 임하지 않고 증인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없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진단입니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부족하지만 성령 충만하지 않을 때 움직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성령 충만할 때 막 결정하지 않으려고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네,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증인의 삶을 좀 함께 우리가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증인의 삶을 한번 진단해 볼까요? 증인의 삶은 어떠한 삶이다? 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삶. 네, 거창하지 않아도 또 화려하지 않아도 또 뭐 기간에 한정되지 않아도 예수님에 대해서 할 말이 있는 삶이 증인의 삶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조건이 없는 것이 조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목사님 저는 전공이 그게 아니어서요. 아, 목사님 저는 훈련을 받지 않아서요. 아, 목사님 저는 성격이 어떠해서요라 하는 그런 조건이 아닌 것이에요. 조건이 없는 것이 조건입니다. 조건이 없는 것이 열방을 향하여서 움직이는 교회로서 살아가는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공간을 뚫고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데요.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 출발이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시작으로 가정을 품고 공간을 뚫고 가정을 나아가죠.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출발로 학교로 나아갑니다. 공간을 뚫고. 또 교회 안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출발로 신내 지역을 바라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것을 출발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움직이게 하신 그곳으로 나아갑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증인의 삶의 지경은 온 열방이다. 땅 끝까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모든 청년 성도들, 특별히 함께 예배하는 모든 다음 청년들이 단기 선교 신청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으로 나아갈 때 맡겨진 모든 사명들, 뭐 단기 선교뿐만 아니라 증인되는 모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누리시고 또 승리하는 모든 대광의 성도들 되기를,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 두 번 인사하실 텐데요. 첫 번째는 증인의 삶을 살아갑시다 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시작. 증인의 삶을 살아갑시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 성령 충만하세요. 시작. 성령 충만하세요. 한 번 더 할게요. 단기 선교 가세요. 시작. <laughs> 단기 선교 가세요. 네, 난 안 가지만 넌 가라. <laughs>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정말 많은 또 이렇게 증거들을 삶 속에 보여주시고 부족한 저희들이 증인으로서 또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증인된 삶을 율법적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또 전하고 또 무엇을 나누며 죽어가는 이 땅을 살릴 것인가, 또 죽어가는 그 영혼을 살릴 것인가 기쁨으로 고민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연약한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단기 선교 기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지체들을 보내주시고 또 함께하지 못하는 청년들도 보내는 선교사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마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